안녕하세요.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. 중학교 삼 학년 삼각비. 자, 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? 다음 그림에서 에이비 길이의 제곱하고 비씨 길이의 제곱의 값이 뭐냐 하고 요 그림이 나와 있죠. 자, 여기 삼십 도하고 지금 십오 도 나와 있는데 일단 길이가 요거 오 가르쳐줬으니까 요거만 먼저 따로 한번 그려볼까요? 자, 그거만 여기다 한번 그려봅시다. 이렇게. 자, 여기가 C고 여기가 뭐야? D. 여기는 A지? A. 그 다음에 삼십. 자, 요 길이가 오야. 이 삼십 도, 육십 도 이런 거 나올 때 이거 길이 비율 지난번에도 한번 했는데 이거 꼭 외워야 돼요. 요거 삼십 도면 제일 짧은 게 일, 제일 긴 게 이, 그 다음에 루트 삼. 제일 긴 건 두 배 해줘. 중간 거는 여기다 루트 삼을 곱해주면 돼. 자, 그러니까 이게 오니까 제일 긴 건 얼마야? 두 배 해주니까 십이 되지? 이게 십이야. 그 다음에 이쪽 길이는 얼마 돼? 그러면 여기다 루트 삼 곱해주니까 오 루트 삼. <coughs> 어이씨. 재치기 했네. <coughs> 물 한 잔 마시고. 아, 갑자기 코가 간질간질하면서 재치기 하고 나왔네. <coughs> 미안해요. 자, 이거야, 그지? 그러면 여기서 비씨 길이 제곱 에이비 길이 했는데 요 비씨 길이를 지금 구하려고 그러면 아직은 안 나왔지, 그지? 비씨가 지금 이 밑에 이런 건 나왔지만. 그러면 이제 요 큰 삼각형을 보자, 이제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직각이고 여기가 D지, D 쓰고 그 다음 저 위에 B 쓰고 그 다음에 A 쓰고. 자, 이 각도가 몇 도냐? 그러니까 여기 봐. 삼십 도에 십오 도 더하니까 사십오 도지, 여기는. 사십오 도야. 사십오 도면 직각이면 당연히 여기도 사십오 도겠지, 그지? 자, 그러면은, 자, 이거 비율 이것도 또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죠, 이것도. 여기 사십오 도일 때 제일 짧은 거 일, 여기도 일 똑같고, 여기 루트 이라 그랬잖아. 자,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 나왔어? 오 루트 삼 나와 있지, 아까 오 루트 삼. 그럼 여기도 당연히 오 루트 삼이죠? 오 루트 삼. 왜냐면 일하고 일 똑같으니까. 그 다음에 여기는 요 길이에 루트 이만 곱해주면 돼. 그러니까 여기다 루트 이만 곱해줘 버려. 그러면 어떻게 돼? 자, 오 루트 삼에다가 루트 이 곱해줘 봐. 그러면 오 루트 육 되는 거지? 그럼 이거 오 루트 육이야. 자, 그럼 다 끝났다. 이제 해보자. 자, 에이비는 뭐야? 에이비는. 이게 에이비인데, 이게 에이비 아니야? 그지? 오 루트 육. 그럼 요거 제곱하면 요거 제곱해주면 되죠? 제곱. 그 오 이십오에다가 루트 육은 육이 되니까, 그죠? 그러면 오, 육, 삼, 삼 올라 일, 육십, 백오십 나오나? 그렇죠. 백오십.
자, 이번엔 비씨 제곱 보자. 비씨 제곱. 자, 비씨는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요거는 이 비디에서, 그죠? 비디, 비디가 얼마야 지금? 오 루트 삼이죠? 오 루트 삼에서 빼기 얼마 하면 돼? 여기에서 씨디 요거만 빼면 되잖아. 오. 오 빼면 되죠? 바로 요거죠. 근데 그거에 제곱이 되죠. 제곱. 지금 요게 비씨니까 제곱하면 어떻게 돼? 오, 이십오, 삼 하니까 칠십오가 되고요. 빼기 요 곱하면 오, 이십오, 두 배 하니까 오십 루트 삼. 그 다음에 더하기 오, 오, 이십오. 요 둘이 더하면 백이죠? 백 빼기 오십 루트 삼 이렇게 되네. 따라서 에이비 제곱의 비씨의 제곱은 더하라 그랬으니까 더하면 되죠. 백오십에 백 더하니까 얼마야? 이백오십 빼기 요거 오십 루트 삼 하면 되죠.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둘이 더해주면 된다. 음, 간단히 끝났지, 그지? 그래서 이 삼십 도와 사십오 도 요 비율 있잖아요. 일 대 이 대 루트 삼, 일 대 일 대 루트 이, 요 비율만 알고 있으면 아주 쉽게 빨리빨리 구할 수 있어. 뭐 이거 곱할 때 사인 곱하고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어. 어떤 애들이 이거, 이거 나오면 예를 들면 얘가 삼십이잖아? 그럼 오고, 그럼 x는 어떻게 구하냐? 그러면 사인 삼십 도는 x분의 오 이렇게 해서 x는 오 나누기 사인 삼십, 사인 삼십 이분의 일이니까 오를 이분의 일 나오니까 십 나오지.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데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. 이렇게 하지 말어. 삼십 도면 여기 무조건 몇 배? 두 배. 두 배 해주란 말이야. 그럼 십 바로 나오잖아. 여기는 얼마 해줘? 루트 삼만 곱해주란 말이야. 오 루트 삼 바로 나오지. 그래서 이 비율을 꼭 외우고 있으란 얘기야. 이 비율을 외우고 있으면 사인, 코사인을 굳이 안 써도 빨리빨리 구할 수가 있어요. 수고했어요. 외울 거 외우세요.